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조립은 블랙 감성 PC예요. 오, 우, 블랙 감성 PC. 야오, 이쁘다. 안녕하십니까. 자, 아프리카와 유튜브를 같이 송출하고 있는 컴맹이당입니다. 자, 오늘은
진영재님 구독 감사합니다.
론도벨님의 PC인데요. 사양이 좀 특이하죠. 자, 맨날 제품을 여러가지 썼는데 요즘에는 좀 섞어서 쓰려고 노력합니다.
자, 현재 사용되는 부품은 i7 9700K와 ASRock Z390 EXTREME4 디앤디컴 유통사입니다. 그리고 애즈락은 디앤디컴 화이팅! 그 다음에 G.SKILL DDR4 16GB RGB 25600짜리고요. GAWINWARD RTX 2080 PHANTOM GLH D6 8GB, 그리고 SSD는 삼성전자 860 EVO 500GB, 웨스턴 디지털 그린 웬디 그린 200, 아 120GB. 이거는 뭐에? M2로 사셨네? M2 맞다. 큰일 날 뻔했다. 네, 이거에 그 다음에 Toshiba 2TB 하드디스크, 그리고 NZXT H500 매트 블랙, 시소닉 포커스 SSR 750 카본 블랙 케이블까지 어마어마한 초고성능 PC입니다. 오.
박수 한 번씩. 우! 자, 그러면 요 PC 조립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양 다 왔고요. 아, 부품이 죽이네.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옷도 입었어요. 옷도 입었어. 자, 그러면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론도벨님 문자도 드렸는데 왜 이렇게 안 오시지? 자, 그러면 하나씩 부품을 가서, 아, 근데 D&D컴에서 이분한테 뭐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사은품을 다 써버렸어. 자, 제 거랑 커플티예요. 커플티인데, 아, 이게 이제 좀 사이즈가 M 사이즈네요. M이어도 굉장히 클 거야. 오케이. 우선은 CPU. 샤! CPU는 i7 9700K예요. 자, 1시간 반 안에 끝내고 포장하고 집에 갑시다. 웬디 그린 120기가인데 이거는 따로 뭐 용도가 있으신가봐요. 요걸로 요청하셨어요. 와, 그린 그린하다. 기판까지 그린이야. 이야, 오랜만에 본다. 녹색 기판. G.Skill 16기가입니다. G-Sync 엔비디아 제어판에서 하셔야 돼요. 거기서 하셔야 돼. 자, G.Skill 램 16기가고요. SSD 500기가. SSD 500기가. 하드 2TB.
포커스 시리즈, 포커스 750W예요. 가성비가 참 좋죠. 자, 포커스. 자, GAWINWARD 팬텀이라는 RTX 2080 저 처음 봅니다. 지금 이거 보니까 저도 좀 궁금한데, 모니터에서 오버클럭 하셔야 돼요. 모니터에서. 자, 구성품이에요. 오, 저 처음 보는 건데, 와우. 와, 나 그래픽카드 이렇게 크롬 붙어있는 거 처음 본다. 잠깐만요. 자, 그래픽카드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3팬인데 이게 <laughs> 약간 안전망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안전망이 있어서 이렇게 애들이나 이렇게 손가락을 넣으면 이제 넣지 못하게 방지 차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장난입니다. <laughs> 일단 레퍼런스 기판 같은데 아니네. 보통 레퍼런스였으면 얘가 전원이 6 플러스 8핀인데 기판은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백 패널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오, 원숭이가 그려졌네요. 원숭이. 딱 보면 원숭이야. 그리고 저 GAWINWARD 스티커가 이렇게 있는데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예쁘고 싼 티가 안 나요. 실물이 싼 티가 안 나. 오, 옆에 스티커도 있네요. 이 스티커 같은 건 바로 떼야 돼요. 아, 나는 이런 스티커 너무 싫어. 바로 떼야 돼요. 얘가 나는 자국 생겨요. 자, 전체적으로 굉장히 오, 금속이에요. 얘도 금속인가? 이쪽은 알루미늄이고 얘는 플라스틱이에요. 히트 파이프도 이렇게 듬직하게 나와 있고, 되게 고급스럽다. 포트는 다 똑같고요. 레퍼런스하고 똑같네요. 굉장히 괜찮은데? 여기에 이제 LED가 아마 나올 거예요. LED 이쪽에. 이따 한번 봅시다. 여러분 어때요? 이쁜 것 같아요? 메인보드. 어우. 지난번에 타이치는 개봉했는데 Extreme4는 처음 보여드립니다. 저도 Extreme4 Z390은 처음 조립이에요. 이것도 한번 개봉 한번 해볼게요. 야, 저 채팅 좀 해라. 채팅 좀. 아주 그냥 다 퇴근 시간이라 아주 그냥 이렇게 안 나와. 나온다. 죄송합니다. 잘 나왔네요. 일단은 제가 누차 지적했지만 요 백 패널, IO 패널에 IO 커버에 재질이 좀 저는 아직까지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이걸 좀 개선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얘는 SSD 볼트 SATA가 필요합니다. 왜 할 말이 없어? 내가 할 말 없게 만들었어? 나 저 진짜 물어보자. 9900 쓸까 스레드리퍼 쓸까? 여러분 보고 싶은 거 뭐야? 나는 예전에 저기 라이젠 1700 때 완전 한번 실패하긴 했어요. 아, 안녕하세요. 한참 조립하고 있었어요. 레이스 리퍼 쿨러? 론도벨리, 어우, 본인 메인보드 어때? 그래픽카드 보여줄까요? 론도벨리 봐봐. 완전 이쁘죠? 메인보드예요? 일단은 리퍼가 어디지? 좋아요? 오케이. 그럼 대충대충 합니다. 컴퓨터 조립을 보시기 위해서, 아, 맞아. 티셔츠 사이즈 몇 입으세요? 몇 입어요, 티셔츠? 와, 보드 이쁘네. 애지랑 다 이렇게 돼 있어요. 110? 왜 안 맞겠네, 이걸. 혹시 그 다른 여자친구랑 뭐 이렇게 있으세요? 여자친구랑 뭐 있어요? 티셔츠 M 사이즈라. 자, 테이프 제거했고, 전원부, 오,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네요. 정렬이 잘 되어 있어요. 무광 블랙 바디에 카드 되죠. 아이고, 이거 말아. 양철. 아, 이 좀 양철 좀 어떻게 해. 안 보이긴 하지만 양철은 좀 아니잖아요. 양철 좀 어떻게 해주면 안 되겠니? 하, 미치겠다 진짜. 양철 진짜. CPU 장착합니다. 자, 핀이 휘었는지 확인 한번 합시다. 혹시나 이제 핀이 휘어있는 놈들이 간혹 있어서, 핀은 괜찮은 것 같은데?
9700K. 혹시 9900K 바꾸진 않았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여기다 이제 SSD를 장착할 거예요. 이게 맞나 근데? 아, 뻘짓하지 말자. 그냥 이게 280이네. 이렇게 뻘짓하지 마. 내 거도 하나 사주지. 여기서 은밀한 영상 넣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됐어. 이게 또 헷갈리네 갑자기. 모르죠. 뭐 고용량 영상만 보시는 거 아니죠. 참. 자, 이렇게 해서 M2 SSD를 설치했습니다. 보드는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요. 이제 여기다가 수냉 쿨러를 달아야 돼요. 그래서 수냉 쿨러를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식판에다 잘 모아놨고, 아까 제가 개봉만 했습니다. 이거 도대체 이게 얼마나 시끄럽길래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하는지 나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아니, 안 시끄럽던데 저는. 아! 빡! 오케이. 오늘 세트가 좀 약간 난 안 시끄럽던데? 모르겠던데 시끄러운지.
야, 보드 기본. 이게 보드가 굉장히 고급스럽더라고요, 생각보다. 불 한번 꺼볼까요? 불 끄고 한번 오랜만에 한번 야간 모드로 한번 봅시다. 오, 그래픽카드 LED가 장난 아닌데? 멋있네요. 포인트만 LED. 역시 역시 짱. 여러분 어때요? all black 감성 이쁜 것 같아요? 심플한 멋과 고급스러운 맛이 딱 이렇게 섞여있네요, 중간으로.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운 게 딱 좋아요. 발송은 내일하고 지지대는 필수입니다, 이거는. 자, 이만 방송 종료할게요. 자, 집에서 뵙시다, 여러분. 오늘은 이만 할게요. 네.